지난 겨울 급격히 얼어붙은 우리 소비 생활에 조금이나마 활력을 불어넣어줄 정책이 다가옵니다. 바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인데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당시에 긴급 재난지원금 모두들 기억하시죠? 이번 쿠폰은 그때와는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매니저님 설명해 주시죠.
네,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소비 활성화와 소상공인 자영업자 매출 확대를 목표로 한 정책입니다.
네.
일 인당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지급될 예정이고요.
음. 네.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급된다는 점이 특징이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쿠폰을 받기 위해서는 신청을 꼭 해야 할까요?
네, 신청을 꼭 해야 합니다.
음.
방법은 크게 두 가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나뉘는데요.
네.
온라인은 각 카드사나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 앱, 콜센터, 에이알에스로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음.
오프라인은 제휴은행 영업점이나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면 됩니다.
음, 그럼 신청 기간도 정해져 있겠네요.
네, 두 차례에 걸쳐 신청 기간이 나뉘는데요.
음.
일 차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이 차 신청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네.
다만 신청이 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적용되는데요.
음.
예를 들어 월요일엔 일육년생, 화요일엔 이칠년생, 수요일엔 삼팔년생 이런 식입니다.
어, 그럼 주말에는 혹시 어떻게 될까요?
네, 주말은 모두에게 열려 있고요.
음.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이후부터는 요일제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이 소비 쿠폰 얼마를 받고 어디에서 또 쓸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일 차에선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이 우선 지급되는데요.
음.
이 차는 건강보험료 기준 등을 반영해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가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
사용처는 주민등록상 주소지 기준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가능하고요.
음.
전통시장, 동네마트, 음식점, 병원, 학원 등 우리 동네에서 흔히 이용하는 대부분 상점들이 해당됩니다.
그럼 사용이 안 되는 것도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백화점, 대형마트, 외국계 대형 매장, 명품 매장에선 사용이 불가한데요.
음.
정부는 이런 혼선을 줄이기 위해 민생회복 소비쿠폰 사용 가능 스티커를 매장에 부착할 예정입니다.
오. 네, 이런 스티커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고 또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사용 기한도 정해져 있을까요?
네, 반드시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사용해야 하고요. 그 이후엔 남은 금액이 자동 소멸됩니다. 꼭 기한 내에 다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기한도 사용처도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매니저님 이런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이번 쿠폰이 정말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될까 이런 궁금증이 들었는데 혹시 코로나십구 시기에는 긴급재난지원금이 우리 경제에 효과가 좀 있었을까요?
네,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네.
이천이십 년 긴급 재난지원금이 실제로 소비를 끌어올렸다는 국가통계연구원의 데이터가 있습니다.
오.
당시 소비 지출이 약 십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음.
특히 경기도의 경우 소상공인 매출이 약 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민간 소비도 회복돼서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엔 전분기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어, 효과가 좀 있었네요. 근데 빈곤율도 좀 낮아졌을까요?
네, 빈곤율도 눈에 띄게 개선이 되었는데요.
음.
일 차 재난지원금 당시 빈곤율은 십 점 사 퍼센트포인트나 개선이 되었고 특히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에게 더 큰 도움이 됐습니다.
네.
이 차에선 특수 형태 근로자, 자영업자 중심 지원으로 이들 계층에서 빈곤율 감소 효과가 뚜렷하게 보여졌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재난지원금이 코로나십구 당시에는 우리 경제의 충격을 좀 완화시키고 소득 분배도 어느 정도 개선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물론 그 효과는 일시적이었지만 정책적으로는 중요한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음.
앞으로 유사한 상황에서는 보편적 지원과 선별적 지원의 균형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네, 매니저님, 저는 요즘에 사실 이런 질문을 많이 듣거든요. 요즘에는 어떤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냐, 이런 질문을 사실 주변에서 많이 받고 있는데 이 시기에 눈여겨보면 좋을 주식 있을까요?
아, 저도 비슷한 질문 굉장히 많이 듣는데요.
그러시죠.
<laughs> 물론 백 퍼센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럴 땐 과거를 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음. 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시절 정부의 긴급 재난지원금이 있었잖아요. 그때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유통주들이 큰 수혜를 입었거든요.
오.
이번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마찬가지 흐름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오, 유통주면 국내 유통주 중에서는 어떤 종목이 좀 유망해 보일까요?
이번 쿠폰은 대형마트에서는 사용이 불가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편의점 관련 주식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
예를 들어 지에스이십오를 운영하는 지에스리테일의 경우 이천이십 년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 지역화폐 사용액이 사월엔 백이 퍼센트, 오월엔 무려 이백십사 퍼센트나 급증했고 유월에는 백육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 사용액이 많이 급증을 한 것 같은데 혹시 씨유는 어땠나요?
씨유를 운영하는 비지에프 리테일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네.
재난지원금 이후 지역화폐를 사용한 고객들의 평균 구매 금액이 무려 만 이천 원, 기존 일반 고객보다 두 배 넘게 더 많았는데요.
음.
그의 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해서 일조 육천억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수혜가 컸네요. 그럼 인베스팅 프로에서는 이 종목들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네, 인베스팅 프로 분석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에스 리테일의 경우 올해 순이익 증가가 예상되며 적정 주가는 이만 천사백 원 선, 상승 여력은 이십이 퍼센트로 분석됩니다.
음, 네.
비지에프 리테일은 상승 여력 삼십이 퍼센트, 적정 주가는 약 십육만 천 원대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단기 부채 부담이 있는 점은 유의하셔야 합니다. 손에 쥔 현금보다 갚아야 할 돈이 많은 구조라서요.
아, 네. 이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께서도 인베스팅 프로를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유통주 외에도요, 지금 시기에 더 주목할 만한 종목이 있을까요?
네, 최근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세를 집중하고 있는 업종이 하나 있습니다.
어.
바로 식품 관련주, 즉 오리온, 빙그레, 동서 같은 종목들입니다.
네, 이유가 뭘까요?
네, 역시 정부의 내수 부양 정책 영향으로 보이는데요.
음.
바로 반응이 오는 업종이 식음료 쪽이거든요.
네.
행-, 행정안전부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모두 재난지원금 사용 비중 일 위가 마트와 식료품점이었습니다.
음.
또 식품 관련주는 경기 방어주라고도 불리는데요. 경기가 안 좋아도 사람들이 반드시 소비할 수밖에 없는 업종입니다.
맞습니다.
지금처럼 경제가 불확실한 시기엔 식음료주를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로 구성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네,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 여러분들도 잘 활용하셔서 우리 가게에도 작은 보탬이 되고 또 소상공인들에게도 따뜻한 소비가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잘 보셨을까요? 저희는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키워드와 인사이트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잊지 말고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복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어떤 주식을 사야 할지 고민되시나요?
유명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부터 적정 주가까지 단 일 초 만에 확인할 수 있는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수익 가능성이 높은 종목도 추천해주는
고정 댓글에 할인 쿠폰 링크까지 주식 고수가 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당장 인베스팅 프로를 구독하세요.
구독하세요.